지금부터는 이제 헤드 그 주의사항 및 헤드에 관한 주의사항 및 관리 요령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 검정 띠 부분이 있죠. 검정 띠 부분이 쭉 이렇게 초록색 테두리 안에 있는 검정 띠 부분이 요 부분이 헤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이제 우리가 이제 헤드 요만큼 10cm 중에서 우리는 케어라벨을 찍을 때 뭐 3cm, 여기 3cm나 뭐 이렇게 3cm를 사용할 텐데 그 사용한 부분에 까만 요 헤드 부분에 이제 잉크 찌꺼기가 이제 끼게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인쇄가 잘 안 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원단하고 잉크랑 같이 붙어서 올라가서 감긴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현상이 벌어질 텐데, 사용 직후에 뭐 바로 뭐 한두 달 안에 벌어지지는 않고 보통 이제 몇 달에서 이제 한 1년 이상 지나가게 되면은 이제 헤드 표면에 코팅이 벗겨지면서 이제 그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 이제 만약에 찌꺼기가 꼈다. 평소와 다르게 이제 프린터가 이제 잉크와 원단이 잘 분리가 안 되고 딸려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헤드를 한번 관리 청소를 할 때가 되었는데, 이제 그럴 때는 이렇게 약국에서 판매하는 이제 에탄올 이거 하면은 한 1,000원 정도 해요. 근데 뭐 900원 판매하는 데도 있긴 한데 요거를 알코올을 이런 부드러운 헝겊에다가 묻혀서 그 헤드 부분을 쓱쓱쓱쓱 닦아내면은 이렇게 검정게 이렇게 묻어날 거예요. 이런 것들, 이런 찌꺼기들이 묻어날 텐데, 그러고 나서 확인을 해보면 그 헤드 부분들이 이런 데가 이제 깨끗이 원래 상태대로 이렇게 돌아올 거예요. 그래서 청소를 해가면서 이제 유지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, 이 헤드 부분에 이게 지금 제가 이게 포인트 할 때도 이렇게 부드러운 면봉으로 했듯이 이런 부분에 이렇게 메탈 소재, 뭐 칼, 가위, 못 같은 걸로 여기를 스크래치를 내게 되거나 아니면 이물질이 라벨 원단에 딸려서 들어가면서 이 헤드에 물리게 됐을 경우에는 이제 여기 헤드 부분에 이제 스크래치가 나면은 이제 그 부분이 쭉 안 찍히고 이제 이빨 빠진 것 같이 해갖고 쭉 빈 칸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항상 헤드는 이런 부드러운 헝겊으로 관리를 한다 는 거를 꼭 유념해 주시고, 이런 요즘에 그 위생관리 때문에 이렇게 알코올 스왑을 판매를 할 거예요. 이런 게 있으시면은 이런 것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해서 닦아주시면 되는데, 제일 안 되는 거는 저기 아세톤. 그 여자분들 그 매니큐어 지우는 아세톤을 여기다 해버리면은 이제 헤드에 큰 무리를 헤드에 그 코팅이 다 벗겨지고 이제 헤드가 손상이 되니까 그 아세톤은 안 된다. 이제 그것만 꼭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